반갑습니다. 아차산 허준 향남한의원 배진홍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만성간염이나 간경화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TV나 뭐 이렇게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이제 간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많이 소개를 하더라고요. 근데 한방적으로 이제 실제로 환자를 많이 본, 간염이나 간경화 환자를 많이 본 임상 한의사로서 보면 되게 위험한 그런 약재들을 많이 얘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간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쓰는 약재 중에 하나가 북어입니다. 그래서 북어를 이제 북어국을 끓이거나 뭐 이게 대파라든지 무 같은 것을 넣어서 다양하게 이제 북어를 요리해서 이렇게 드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포도도 간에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포도도 이렇게 즐겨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다슬기, 다슬기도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먹는 도움이 되는 어떤 그 요리니까 다슬기도 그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찹쌀이나 찹쌀 볏짚을 얘기하는 거죠. 찹쌀 볏짚이 벼나 일반 어떤 볏짚도 차처럼 끓여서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많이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재료가 이 식초입니다. 그래서 오래된 좋은 식초를 구해서 적절한 시간에 공복은 드시지 마시고 식후에 하루에 이렇게 드시면은 한두 번 정도 드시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잘 섭취를 하시고, 탄수화물도 너무 이렇게 많이 섭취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지방 같은 경우는 동물성 지방 말고 식물성 지방, 뭐 이렇게 참기름, 들기름, 뭐 그 다음에 땅콩, 뭐 이런 데서 나오는 자연 지방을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 단백질 같은 경우는 동물성 단백질 말고 식물성 단백질, 뭐 콩, 두부, 그 다음에 발효시킨 뭐 간장, 된장, 청국장, 이 발효시킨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간은 효소를 만들어내는 생산 공장입니다. 근데 간의 기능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은 효소를 많이 생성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효소가 많이 포함되는 발효된 음식들을 섭취하게 되면은 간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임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재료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이 음식들을 사용을 하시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농약을 안 한 유기농의 어떤 재료들을 많이 사용하시게 되면은 간에 많이 도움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